안녕하세요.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지금 PC를 사용할 수 없어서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정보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을 올렸듯이 내일부터 항공권, 숙박, 1+1 특가 이벤트하고 럭키박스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기존 URL은 예전에 영화랜다 그 항공권이랑 티켓 예매했을 때 사용했던 그 주소를 일단 배너 쪽으로 옮겨놨고요. 아무래도 배너가 있을 때는 배너 통해서 가는 게 다양한 이벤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배너로 옮겼고, 만약 이벤트가 끝나면 다시 티켓 쪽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는 잠시 후 수요일 빵빵시부터 다음 주 일요일까지 총 12일간 진행이 되고요. 럭키박스 같은 경우는 매일 빵빵시에 이제 초기화가 되고 100원으로 구매를 해서 위에 있는 3개 상품 중에 하나가 이제 당첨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1등 14명, 2등 70명, 3등 140명 이렇게 지금 정해져 있는 거고요. 꽝이면 이제 다양한 할인 쿠폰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얘도 예매 사이트에서 쓸 수 있는 할인 쿠폰이고, 지금 미당첨 시 전액 그러니까 환불로 지금 설명은 돼 있는데 위에 꽝이어도 최소 75,000원 쿠폰 팩이 약간 걸려서 환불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그래봐야 12일간 전부 참여해도 1,200원이기 때문에 큰 손해는 아닌 것 같아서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일단 환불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이벤트 응모하신다 생각하시고 하루에 한 번씩 구매하셔서 당첨 여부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페이지에서 진행되고 있는 1+1이 있는데 얘도 올해 예매 사이트 진행이 되면서 선착순 50% 쿠폰하고 비슷한 개념인 것 같고요. 어차피 두 명의 50% 할인이나 1+1이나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숙박하고 항공하고 명소 각각 할인 최대 금액이 있고, 사이트 방문해 보시면 상단에 한정 수량이라고 써 있기 때문에 얘도 빵빵시 되면 선착순으로 쿠폰을 받는 형태인 것 같고, 17일까지는 쿠폰을 받을 수만 있고 18일부터 실제 받은 쿠폰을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는 20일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13일부터 17일까지는 쿠폰만 받을 수 있고 18일부터 20일까지는 쿠폰도 받을 수 있고 사용도 가능하다라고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아마 한 사람당 하나 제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구매할 상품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자체는 한국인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해외 계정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한국으로 설정하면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계정 정보 보면 한국인들은 다 KR로 시작하는 번호이기 때문에 한국인은 특별한 이슈는 아마 없을 걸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잠깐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알리 제휴카드가 있는데 요번 할인 행사 때 직구 상품에 해당해서 50달러 이상 25달러 약 한 50% 할인이 있기 때문에 제휴카드 발급 받으실 분들은 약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부적인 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가 이제 이번 S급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15일 날부터 사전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데 15일에 할인 쿠폰 이제 받을 수 있는 선착순 쿠폰들이 나오니까 얘도 15일 빵빵시 되시면 위에 있는 링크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이벤트 페이지는 링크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방문하셔서 어떤 이벤트들이 진행되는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